솔직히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좋을 것만 같았던 충전 스트랩에서도요, 가장 큰 단점을 포함해서 총 네 가지의 단점 정도가 좀 있었습니다. 테크일상에서 ITITIT 이티티씨입니다. 이 구독자님들이 생각하는 가장 실용적인 애플워치 스트랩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지난 영상에 나왔던 다용도 multi-key 스트랩이거나 착용하기 편한 게 실용적이다! 그러면 나일론 스트랩, 요런 다양한 뭐 실리콘 스트랩 요렇게까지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애플워치 스트랩은요, 그 무엇보다 실용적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제품은요, 애플워치 충전 스트랩입니다. 아, 사실 실용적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린 이유가요, 스마트워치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좀 공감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이 충전, 참 충전이 너무나도 많이 고민이 되거든요. 특히 어떨 때 좀 고민이 되냐, 집에서 그냥 뭐 충전기에 올려놓기만 하면 되는데 집에서는 솔직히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외부로 출장을 가거나 여행을 가거나 또는 일 박 이상의 시간을 밖에서 보낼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애플워치 에스 이 기종을 사용하다 보니까 배터리 시간이 조금은 아쉬울 때가 있거든요. 바로 그럴 때부터 고민의 시작들이 됩니다. 과거에는 뭐 제가 정품 워치 충전기도 가지고 다니다가 야 이건 선이 너무 길고 막 꼬이고 엉키고 막 번거로웠던 경우들이 많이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컴팩트한 충전기를 가지고 다니자니까 또 너무 작아서 이건 잃어버리기도 쉽고 또 어디 갔나 찾게 되고 놓고 오기도 일상이요. 불편한 게 어쩌면 아주 자그마한 건데 워치의 이 충전이라는 건 굉장히 큰 범위를 차지하다 보니까 크게 작용되는 그런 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물론 요즘에는 제가 지난 베스트 오 아이템에서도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애플워치와 핸드폰이 동시에 가능한 보조 배터리도 있긴 하겠지만 이것도 결국에 우선은 핸드폰이 우선순위가 되다 보니까요, 애플워치의 배터리 충전 순위는 조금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발생하거든요. 미안하다 애플워치야. 그런 상황에서 가장 실용적인 스트랩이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 충전 스트랩이 가능한 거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제품을 와디즈 펀딩에서 좀 참여해서 받아봤고요. 한 육만 사천 원 정도의 제품을 얼리 버드를 통해 오만 이천 원에 신청했습니다. 야, 이때까지만 해도 진짜 어, 너무 좋은 제품이다, 이거 돈이 별로 안 아깝다라고 좀 횡재다 싶었죠. 이 이야기는요, 조금만 더 영상 뒷부분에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통 애플워치 충전기가 정품은 삼만 원대, 호환되는 충전기들은 일만 원 내외로 구매가 가능한데요. 이 충전기 치곤 가격이 좀 너무한 거 아닌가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하지만 디자인에서도 보셨던 것처럼 충전과 스트랩을 동시에 가능하게 하는 투인원의 기능을 담고 있습니다. 스트랩 자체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벨크로 타입으로 체결하는 나일론 스트랩과 좀 비슷하게 가져오고 있는데요. 고정하는 방식이 특별한 게 양방향입니다. 한쪽 방면이 아닌 이쪽과 반대쪽 양쪽에서 모두 다 조여줄 수가 있어서 비교적 조금 더 단단하게 체결이 가능해집니다. 사실 이 제품의 가장 키포인트는요, 전용 충전기를 가지고 있지 않아도 언제 어디서나 충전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스트랩의 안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스트랩의 안쪽을 보면요, 유에스비 에이 포트가 내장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충전독 같은 형태의 장치가 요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어, 처음에는 어, A타입을 꽂자마자 충전이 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기기인가 싶었지만 예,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A타입의 유에스비를 피씨나 어댑터, 뭐 충전 어댑터 등 다양한 곳에 꽂아놓고 애플워치를 앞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충전독 위에 올려놓거나 밀착시켜 놓기만 하면 충전이 간편하게 시작이 됩니다. 이러한 일체형 충전 스트랩을 통해 외부에 나가셨을 때 충전기 걱정하거나 생각을 안 하셔도 된다는 점이 아, 저는 여행할 때 진짜 상당히 좋더라고요. 사실 이 충전에 대한 가장 큰 이점을 가지고 있는 스트랩이 조금 더 꼼꼼하게 특수 방수 코팅도 되어 있고요. 손 씻을 때와 같은 생활 방수 환경에도 충전기 고장 걱정도 내려놓을 수 있다는 뭐 좋은 점들이 있습니다. 이 충전독을 포함한 해당 무게 스트랩의 무게 자체는 이십구 그램으로 굉장히 가벼워서 무거움에 대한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보통 제가 가지고 있는 메탈 스트랩 자체가 한 칠십 그램대, 뭐 그 외 스트랩 자체는 한 이십 그램대가 대부분이거든요. 이 나일론 소재 스트랩을 껴서 운동하실 때부터 일상생활에 쓰기에도 굉장히 무난한데 컬러로는 제가 가지고 있는 블랙부터 옐로우 그리고 블루 컬러 등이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좋을 것만 같았던 충전 스트랩에서도요, 가장 큰 단점을 포함해서 총 네 가지의 단점 정도가 좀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는 소재의 아쉬움이에요. 물론 나일론 스트랩을 여기저기 많이 쓸 정도로 실용성이 좋다곤 하지만 애플워치 특성상 업무를 보시는 분들도 사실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럼 비즈니스맨이 사용하시기에 조금 더 다양하게 뭐 메탈이나 가죽 등 다양한 소재로도 함께 판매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구독자님들이 원하는 스트랩 타입은 또 어떤 것을 선호하시는지 댓글로 한번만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스트랩 자체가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단순히 착용하고 있을 때의 타이트함을 말씀드린 게 아니라 끼고 빼려면 적어도 완전 개방이 되거나 조금 더 널널해지거나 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딱 요 정도가 최대라서 한계점이 있다 보니까요, 한쪽 스트랩을 고정핀에서 완전 분리하거나 간당간당하게 배치하지 않는 이상 벗는 것 또는 끼는 것 자체가 조금만 빡빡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급할 때는 사실 이런 것까지도 굉장히 거슬리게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아 조금은 스트랩이 좀 더 여유가 있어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세 번째는 충전 상황입니다. 이 구독자님들께서도 공감하시겠지만 충전 어댑터에 꽂을 수 있는 상황이 벽면에다 꽂거나 위에서 아래로 본체나 어댑터에 꽂는 경우들도 많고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이 어댑터에 A타입 충전기를 꽂은 상태로도 자연스러운 모양으로 스트랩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이거 충전독에 어떻게 붙여놔야 되지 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좀 꺾어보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익숙치 않으시면 대체 워치를 어떻게 여기다 대고 있으라는 거야 라는 생각이 당연히 드실 수도 있습니다. 이건 한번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 아 사실 마지막 네 번째 단점이 가장 속상한 단점 같은데요. 이건 가격에 대한 부분입니다. 제가 와디즈를 보고 설렜던 건 여태까지 이런 제품을 제가 보지도 못했고 가격이 조금 비싸긴 했지만 충분히 신박한 아이디어라 야 이건 지불할 가치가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와디즈 리뷰나 다른 큐 앤 에이들을 보고 나서 아니 알리에서는 만 칠천 원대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실제로 그랬습니다.
물론 제작자분께서는 뭐 케이씨 인증과 다양한 안전 인증에 대한 차이 등 뭐 일부 검수와 검증에 대한 차이가 있는 제품이다라고 이야기하셨지만요. 물론 저도 알리발 제품을 구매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 비교는 힘듭니다. 하지만 이 만 칠천 원과 오륙만 원대? 하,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한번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충전 스트랩으로 출장자분의 마음을 조금은 설레게 한 제품을 보여드렸는데 아, 어떠셨나요? 실제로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어디에서 구매를 많이 하게 되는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영상이 제품을 구매하거나 구매하지 않는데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까지 부탁드리고, 애플워치 스트랩 중 리뷰를 요청한 스트랩이 있다면 댓글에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테크를 일상에서 ITITIT, 지금까지 이티티씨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